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다시 한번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31장 30절에서 32장 14절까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된다면 오늘 말씀 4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오늘 이 찬양을 통해서 모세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시고 하나님은 반석이시고 하나님 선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러하신 분이십니다. 이러한 분이 우리를 함께 지켜주시고 이러한 분이 우리와 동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모세는 하나님의 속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속성을 기억하면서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다시 한번 깨닫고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전에 보았던 말씀들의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의 속성들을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의 내용들을 우리가 보게 된다면 인간의 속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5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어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그리고 6절의 내용을 보십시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즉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드시고 우리를 세워주신 하나님에 대한 보답은 악을 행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그토록 바라시는 것은 우리의 순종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가장 소중하게 삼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합니다. 선한 자로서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그 마음을 온전히 이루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속성과 인간의 속성을 말씀하신 이후에 7절에서 14절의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이 노래에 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한 이후에 그들이 봐야 할 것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은 선하시고 얼마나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그 백성들을 선택하여 주셔서 그 사랑을 베푸셨는지라는 것을 우리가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12절의 내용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신이 없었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다른 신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뿐만이 그 백성들을 이끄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십시오. 그 일들을 통하여서 다른 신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직 하나님께 헌신하며 사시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